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4월 21일 부활 제2주간 화요일 요한복음 3장 7절, 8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니코데모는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스승님으로 받들면서도 주변을 크게 의식했습니다. 유다인들은 예수님을 싫어하고 배척했는데 니코데모는 유다인들의 최고의회 의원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트집 잡힐까 두려웠습니다. 자기 지위가 흔들릴까 무서웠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밤늦게 온 이유를 잘 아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눈치 보며 왔다고 못마땅해 했을까요? 밤늦게 몰래 왔으니 같은 편이 되었다고 좋아했을까요? 예수님은 니코데모를 환대하시면서 지금 그를 참된 신앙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어떻게 그렇게 될까요? 예수님은 지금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아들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십자가 죽음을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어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그 목적은 우리가 위로부터 태어나고 영에서 태어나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훗날 니코데모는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무덤에 모셨습니다. 유다인들과 로마인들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던 것입니다. 니코데모는 예수님을 믿었기에 자유로워졌습니다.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부산교구 노우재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